유하 유튜브 시청자분들 그리고 트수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규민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바로 프감따입니다. 오늘 프감따 주인공은 바로 상하이드래곤즈 소속 탱커 보이드님이십니다.
I'm bubble, I'm bubble.
거기 카이 카이 카이.
Bubble in, bubble.
어.
아멀링, 아멀링.
나이스. 어, 나이스.
No! 킬 잘해, 킬 잘해요. 잘해, 잘해. 어, 나이스.
보이드님을 요청해주신 분은 이분이십니다. 그럼 보이드님의 감도와 조준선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감도는 800 dpi에 인게임 감도는 5를 사용하시고, 그리고 조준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색상은 여러가지 사용하시고요. 저는 자주색 십자선 순서대로 1, 6, 6, 100, 100이십니다. 이렇게 보이드님의 감도와 조준선을 알아봤고요. 그럼 제가 보이드님의 감도와 조준선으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위도우 한번 해야겠다.
아, 지금 한 번만.
디바다. 둠피, 디비, 나 주방 안 줘?
오른쪽, 오른쪽에서 소리.
나 주방 안 줄 거야, 라인아.
아,
아니, 주방 없어. 써서.
너?
어.
저거 방금 직접 튕기면 죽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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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리라고, 달리라고.
야, 안 뛰어, 안 뛰어.
아니, 뭐 아니야.
아,
힐러 다 필인데?
아우.
거점, 거점 가야 돼, 거점.
아, 나 너무 늦는다.
끼었다, 미안하다.
어, 또 주방 있어? 아, 나 물리겠다.
거기 나가지 말라 했지.
아우,
혼날래?
아, 나 방송 끝난다. 방송, 어, 나이스. 아, 이거 빼야 되나?
아, 라인 내절. 철 뺐다, 철 뺐다.
나이스. 나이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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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2층. 1층, 지하에, 지하에. 레킹볼 지나갔다.
<laughs> 낙사했는데?
겐지, 겐지, 겐지. 메르시 살린다.
너무 나갔어 얘들아. 어디까지 가? 거점만 가야지. 4분 남았는데. 앞에서 다 내절할 거야?
빼야 되는데 사람들이 안 빼.
아니 얘들아, 아니, 너도 나가있잖아 라인아. 너 애들 버리고 튀어 그러면.
백할게, 백할게.
뒤로 와, 뒤로 와. 아니 뒤로 오라고.
아니, 뒤로 가야 돼. 하나님, 뒤로 가야 돼.
아니 아나 버리고 와. 그냥 아나 버리고 와. 다 죽는 것보다 낫잖아.
어우, 뒤져. 아, 이거 방금 먹는데?
아니 왜 이렇게 나가 얘들아.
메이 밀었어. 안 돼. 나이스. 아, 벌써 살려. 왜 다 죽어? 아우, 발키리, 가면 발키리. 나 힐 좀. 열심히 힐 좀. 열심히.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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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얘들아 빼, 얘들아 빼. 어 2층에 둠피.
야, 이거 케어 안 돼.
아, 나 살렸어.
나이스.
나 살려볼래? 그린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번 끌, 즐길러, 즐길러.
아나 죽는다.
팀모에 없을. 상대 트레.
나이스. 디오고 잘 잡았다.
나이스.
마이구맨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 뭐야, 윈선 여기까지밖에 안 뛰는 거였어? 아 들어가지 마봐, 들어가지 마봐, 들어가지 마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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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괜짤 괜짤 괜짤.
나이스. 인서클, 인서클?
야 나 꼈어. 이거 뭐야, 말이야?
인서클.
힐 좀요, 힐 좀요.
아, 너무 들어갔다. 잘못하면 내전.
헤헤헤. 감사합니다.
트레짤 트레짤. 넘어가서 잡자 이거. 루시우랑 루시우 짤.
나이스.
낙사 조심. 햄찌 낙사 조심. 트래필 트래필.
피갈고리 햄찌 그
트레바 트레바.
나이스.
바티 볼래 바티 볼래. 바티 불사부터 불사부터. 다필 다필 다필. 호그 오른쪽 호그 오른쪽. 이거 나 디바 따라와봐 디바 따라와봐 디바 따라와봐 디바 따라와봐 이거.
팔로우 하는 그 겜러 조심, 겜러 조심, 겜러 조심, 트레 조심.
아 디오그 디오그 이거 잡자 이거 잡자. 해킹이다 해킹이다 해킹이다. 이거 잡아야 돼. 짤짤짤짤짤.
잘했다, 잘. 그 정면 아니면
여기까지 잡자. 햄찌까지 잡자 햄찌까지 잡자. 바로 정면 뛰어 바로 정면 뛰어.
나이스.
윈스턴 정면 뛰어. 아 나 왜 줬어.
잠깐만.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윈스턴.
나 뛴다.
그냥 뛰어 그냥 뛰어. 바티짤 바티짤. 궁 삭제시켜버렸어.
어. Oh my god. Oh my god.
아나짤 아나짤 아나짤.
어. Oh my god.
해킹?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호그짤 호그짤. 안되나 이거? 애들 우리 팀 다 어디 갔어?
나 여기 있어.
이거 빼야 돼? 아니면 들어가야 돼?
너 루시 왜 잘려있어?
어우.
겐지 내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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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절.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나. 이거 사람들 아직 안 왔네.
정면 아나 혼자 정면 아나 혼자 정면 아나 혼자 아나 아나 아나.
지금 탱커 두 명 다 붙어있어.
고고고고고고.
불사부터 불사부터 불사부터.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보고 바로 바티 보러 갈게 바티 보러 갈게.
고고고고고.
바티 보는 중 바티 보는 중. 바티필.
가세요.
바티짤 5초 전 4초 전 3초 전. 짤짤짤.
와, 궁이 벌써?
겐지짤 겐지짤 겐지짤. 거점 오는 거 포커싱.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나 온다 아나 온다. 아나 수면 없다 아나 수면 없다. 아나 봐야 돼 아나 봐야 돼. 아나 no skill 아나 no skill. 아나 봐 아나 봐 아나 봐 아나 봐. 호그 호그.
하나 짤, 하나 짤, 호구짤, 호구짤. 바티, 바티, 바티. 아, 예.
어 이거 안 돼?
아.
진짜로?
근데 이거 왜 다 터지는 거야? 상대 겐지 궁 빠졌고, 아나 궁 빠졌나?
아 호그 어딨어? 아 2층에 있구나.
힐.
트래킹, 트래킹, 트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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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트레, 트레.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어, 나 이거 죽을.
겐지 못 잡아? 겐지 못 잡아? 겐지필 겐지필.
이 새끼. 저격이 죽어, 저기.
야 겐지 잡아봐.
이거.
헬멧 먹었어 헬멧 먹었어.
뭐야?
수면도 먹었다.
들어간다.
나 바티.
들어간다.
바티필 바티필 바티필.
어, 호구, 호구.
트래킹, 트래킹, 해킹, 해킹, 해킹.
애들아 애들아 포커싱 좀 나한테 맞춰봐. 너네 제발 애들아. nice EMP.
나이스.
호그 그냥 호그 버려. 호그 버리고 겐지. 호그 버리고 거점 겐지.
겐지킹, 겐지킹. 호그 멀었어, 호그 멀었어.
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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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찌. 짤짤짤. 나이스 비트. 호그 올랐다. 먹었어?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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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커싱.
호그킹. 호그킹, 나이스.
파티 밀었고. 거점 봐봐, 거점 봐봐. 메르시님 이거 디바일 좀요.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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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나 봐야 돼, 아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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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짤, 아나짤. 겐지 겐지 겐지.
아나 컷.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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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겐지필 겐지필. 아, 나 떨어졌네. 나 말고 딴 애래 메르시님.
겐지.
트래킹, 트래킹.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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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호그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트레 잡자.
호그 필.
이거.
이거 햄찌 해킹 해줘야 돼, 햄찌. 햄찌나 호그 해킹 해줘야 돼.
이거 모이라 잡아야 돼. 아나, 아나, 아나.
모이라 모이라 잡아, 모이라 잡아.
모이라 컷. 컷.
햄찌 해킹이다, 햄찌 해킹이다.
햄체킹, 햄체킹.
플리즈. 겐지필 겐지필.
어.
자.
햄체킹, 햄체킹.
트레 딸피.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이거.
아니 씨부레
와.
오, 힘든.
개빡세네. 심해라고? 심해면 거점 바로 오겠는데? 베네노 내절하지마.
상대 호그다. 상대 호그 있어.
베네노 거점 가 있어, 거점.
윈세킹, 윈스원.
겐지, 겐지, 겐지. 겐지.
나이스 주방.
루슈. 아, 잠깐만, 이거 나
어쩔! 야, 뒤에 뒤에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거점에 다 왔어, 거점에 다 왔어.
포인트 먹혀줘.
나 봐줄래, 나 봐줄래, 나 봐줄래? 아나님. 아, 그래, 아나 피었구나. 왼쪽에 호그 돌았어, 왼쪽에.
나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2층에 호그 올라간다, 2층에.
아나, 아나 포커싱.
왼쪽 2층에 호그, 왼쪽 2층에 호그.
겐지 해킹, 겐지 해킹.
겐지, 겐지 포커싱.
호그 내가 볼게요.
쓰레 좀. 솔 소리가 없다.
야, 호그 내려왔다, 호그 내려왔다. 호그 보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잠수야. 학살 또 잠수야.
애들 다이맨. 이거 왜 죽어?
얘들아, 뭐해?
우리 학살이가 또 잠수야.
아니, 어디 갔어?
까비.
아이고. 까비.
아니, 개 잘했는데. 52킬에 2만 대 1 넣었어.
아.